하나님은 우리에게 삶의 터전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직업을 주시고 가정을 주셨습니다. 내게 있는 모든 것, 이게 당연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은혜가 아니면, 내 인생에 은혜가 없으면 정말 우리는 한시도 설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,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내 삶에도 주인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일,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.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 아주 분명합니다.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복지를, 가나안의 축복을 주시는 까닭은 아주 분명합니다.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그 복으로 함께 즐거워하라는 거예요. 함께 기뻐하라는 겁니다. 누구와? 너는 레위인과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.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것이니 그것 가지고 너 혼자만 좋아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것이니 그것 가지고 함께 즐거워하라 하십니다. 우리가 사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감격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는 일은 참으로 소중한 일입니다. 하지만 나 혼자 감격하고 나 혼자 기뻐하는데 거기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. 오늘 성경은 레위 사람들과 또 주위에 거류하는 손님들과 그 기쁨과 감사를 함께 나눠라, 그렇게 당부합니다. 추석은 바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함께 나누는 절기가 되어야 합니다.